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어, 산상수훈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 설교가 이 산상수훈의 주를 이루는데 마태복음 오 장에서 육 장, 칠 장에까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 산상수훈을 예수님이 얘기하시는데 본론 부분이 육 장, 칠 장 부분이고 칠 장 마지막 부분이 결론 부분이에요. 그런데 육 장 부분 오늘 본문은 생활윤리에, 기독교인의 생활윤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음식과 의복에 관한 염려 대신해서 성도가 과연 무엇을 구하면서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해주는 본문입니다. 사실 본문의 내용은 읽으면 금방 이해가 돼요. 아, 저런 거구나. 그냥 쉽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금방 이해는 되지만 다시 한번 이십오 절 한번 띄워주시면 다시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당시 사람들이 무엇을 염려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그리고 반대로 사람들은 무엇을 원하고 있고 예수님은 과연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 이 본문에 그냥 정확하게 너무 쉽게 드러나요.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아닐 것 같지만 의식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예수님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냐? 반면에 예수님은 의식주가 아니라 몸과 목숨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목숨과 이 몸, 예수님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은 어, 원어로 보면 푸시케하고 소마라는 어, 원어가 나옵니다. 몸은 소마고 푸시케, 이 푸시케가 바로 어, 목숨이라는 단어인데, 이 목숨이라는 단어, 이 목숨이라는 단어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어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그분을, 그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 본문에서 푸시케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 영혼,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할 때 그 영혼이란 단어와 오늘 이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의식, 의식주 말고 니네 몸과 생명이라고, 목숨이라고 표현되는 이 단어가 바로 푸시케입니다. 그래서 이 목숨이라는 단어는 별로 의미에 좀 와닿지 않고, 사실 이 푸시케는 영혼이라는 내용, 영혼이라는 의미, 생명이라는 의미, 마음이라는 의미, 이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영혼과 생명에 관심을 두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모든 사람들이 말과 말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나도 그 몸과 영혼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자기 영혼을 위한 염려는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오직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은 바로 의식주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배경을 제가 잠깐 살펴봤습니다. 본문의 배경을 좀 찾아보니까 그때 당시 예수님이 그 사람들한테 말했을 때 그 당시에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초적인 그 기초적인 필요인 의식주, 그 의식주 외에는 별로 가진 게 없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생필품을 구하는 일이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고대 시대이기 때문에 이 자연 조건에 크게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생필품을 구하는 것들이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음식, 의복, 그 사람들한테는 너무 심한 압박이었습니다. 그 당시 할 때 사람들한테. 이들은 날마다 이런 음식과 의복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랬지만 우리, 우리의 삶을 한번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옷이 그리고 음식이 넘쳐납니다. 티비에서는 계속 계속 새로운 옷과 계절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음식과 광고들이 넘치게 나옵니다. 여기에 의식 하나 더, 주, 주까지 딱 의식주, 새로운 차, 새로운 음식들, 새로운 옷들, 그런 모든 것들이 계절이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고, 우리는 말은 아니지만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오해를 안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저는 필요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많은 사람들이 사실 상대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어, 이런 좋은 것들을 누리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삽니다. 저는 오늘 설교에서 가족을 위해서 가장이나 아니면 아내가 됐든 가장이 됐든 가족을 위해 책임 있게 미래를 준비하는 일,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런 가장들을 저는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지금 이 본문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말이 아니라 문제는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가끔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 우리 삶에, 이렇게 문득 우리한테 누군가 물어봤을 때 열심히 방금 말했던 그 위의 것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목숨과 몸, 즉 영혼과 영혼을 담는 그릇인 이 몸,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계속해서 의식주를 열심히 열심히 추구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패러다임에 빠져가서, 빠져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이런 사고를 하게 됩니다. 우리 다 사는 거 먹고 살기 위해서 다 사는 거 아니야? 우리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야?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몸과 목숨이 음식과 의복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삶을 보면 그렇게 살지 않게 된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십육 장, 이십팔 장 새들과 들꽃 그런 비유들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심지어 영혼이 없는 새들과 들풀들도 먹이시고 입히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이 모든 만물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너희 천부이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이런 염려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것일까요? 우리는 삼십 절을 봐서 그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삼십 절 보니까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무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염려는 믿음이 약함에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본문에서 그 약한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이 본문에 자세히 살펴보면 아, 이런 것들이 약한 믿음이다라는 것들이 본문을 통해 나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라는 믿음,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라는 믿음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리고 계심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들과 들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들을 보여주고 계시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만물 중에 하늘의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이 만물보다도 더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말하시고, 그것에 대한 믿음이 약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나 뭐 빌 게이츠 그리고 일론 머스크, 어, 그 사람들의 아들이 만약에, 자녀가 만약에 있다면 매일 그 자녀가 아빠 나 오늘 밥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빠 나 오늘 옷 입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빠 나 오늘 어디 집에서 자야 되지? 이렇게 매일 그 사람들은, 지금 제가 언급한 사람들은 엄청 부자인 거 아시죠? 그런데 계속해서 그걸 아빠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염려로. 아빠 저 옷이 필요해요. 아빠 저 먹을 게 필요해요. 아버지가 나중에 짜증내, 짜증내겠죠. 그들은 아빠를 믿지 못하고 있는데 전 세계가 인정하는 부자 아빠를 아들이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자면 어, 염려의 기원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기원은 인류의 타락과 그 시작을 같이 합니다. 인간은 죄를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평생 생명과 영혼보다 의식주, 그것을 염려하며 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인간은 어, 풍요하고 그리고 평안한 에덴의 집을 잃어버렸습니다. 쫓겨났죠. 그러면서 시간이 쫓기면서 땅을 갈면서 먹을 것을 어, 열심히 일해야 얻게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땀 흘리지 않으면 음식이 생기지 않았고 든든한 옷, 든든한 집이 없으면 생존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인간은 생필품을 얻는 것이야말로 삶의, 삶을 연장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만드는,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어떤 기술을 습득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공부하게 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것들이 중요하다고 자기 몸과 머리에 쇠뇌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기술이나 그리고 대부분의 모든 학문들은 사실 이런 것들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더 잘 지키고, 어떻게 하면 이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생필품들을 다른 사람보다 빨리 잘 추구하고 저, 점유하는지 그것을 가르쳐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삶에는 염려와 걱정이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아담의 후손인 사람들은 사실 이방인이 아니죠. 그런데 그들은 이방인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방인에게는 천부가 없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없습니다. 스스로 천부가 없기에 스스로 그 문제를 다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해결하다 해결하다 안 될 때는 우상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우상을 통해서 운이 좋게 생필품이나 어떤 의식주가 해결되면 자기가 그 우상 때문에 그것을 성공한 줄 깨닫고 사수하게 된 줄 깨닫고 더욱더 계속해서 우상을 만들게 되, 되는 것입니다. 우상이 자기를 도와줬다고 스스로 착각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우상의 문화들은 인간 세계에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갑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우상은 이 생필품, 이 의식주의 문제랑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해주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인간적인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은 맹인의 인도자가 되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삶을 서로 가르쳐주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삶은 숨쉬는 모든 순간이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의 삶의 구십 퍼센트의 시간을 거기에 쏟아붓고 낭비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이런 일에 사실 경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잘 압니다. 염려하게 되면 다른 일에 손이 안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어나지도 않았던 일, 생기지도 않고 발생도 안 된 일에 대해서 나 스스로에게 갇혀서 시간과 에너지를 스스로 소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계속해서 습관화 시작, 습관화가 되고 내 안에 고착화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를 분명히 만드셨을 때 고효율의 인간으로 만드셨는데 제가 염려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갑자기 저효율로 뚝 떨어져서 깡통 로봇같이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하나님을 찾는 일, 의식주가 아닌 하나님을 찾는 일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삶의 본질과 기본은 의식주가 아닌 하나님 자신을 찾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그리고 반드시 찾아야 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머릿속을 보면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최소한 먹고는 살아야 하지 않을까? 혹은 먹고 사는 건 기본이야. 기본이 안 되면 뭘 하겠어? 아니면은 아무리 그래도 먹을 음식, 입을 옷, 잠잘 곳은 있어야 인생이 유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면서 어떤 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지금 목사님 말한 거 정말 이거 기본이거든요. 이거 없으면 죽거든요. 이거 없으면 종교고 뭐고 예수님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없으면 끝이에요, 우리 인생. 네. 그런데 저는 이게 우리가 그렇게 우리 머릿속과 우리 생각 속에서 아주 고정관념으로 고착화되어 있는 이 생각, 의식주 없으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이 생각, 이것이 기본이고 이것이 본질이라는, 기본적인 본질이라는 생각, 오늘 이 예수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것이 기본이 아니라고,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본과 본질은 하나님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두들 이 패러다임에 빠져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거 없이 되나? 우리가 지금 그 벽 앞에 딱 놓여 있는데 한 번도 이거를 뛰어넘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예배하면서 찬양할 때 높이 손들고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고 기도하면서도 의식주의 문제만 딱 걸리면 하나님을 버리게 돼 있어요. 특별히 죄송합니다. 청년들 이미 이걸 뚫고 나간 분, 나간 분들도 있는데 제가 청년회 때 그랬거든요. 여기에 딱 걸리면 하나님은 언제나 이 위였어요. 이 위에서 일 위로 절대로 못 올라가요. 이걸 한번 뚫어봐야 되는데 한 번도 이거를 뚫어본 경험이 없습니다, 인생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패러다임에 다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의 거룩한 야성은 절대 나오지 않아요. 목사님이 설교 중에 가끔 이렇게 거룩한 야성을 얘기하는데 이거를 넘어본 사람이 거룩한 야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의식주의 문제에 딱 걸리면 의식주까지 안 가도 학업만 딱 막아도, 학업이 딱 막으면 그 다음 단계를 못 넘어요. 직장이 딱 막으면 그 다음 단계를 죽어도 못 넘어요. 왜냐하면 이게 내 생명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이건 내 생명이다. 이거 놓치면 나는 끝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교육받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엄청난 염려를 거기에 쏟아붓게 됩니다.
의식주가 없으면 절대 안 돼. 그런 하나님, 그런 인간의 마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꿰뚫어 보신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너희들 그냥 아예 시작을 거기서부터 출발하지. 너네들 종교는, 기독교는 이름인데 어, 거룩하고 깨끗하고 좋아. 그래서 아주 그냥 순위를 이 순위 정도 딱 올려놨어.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내면을 뚫어보시고 그 의식주의 문제를 평생 박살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절 말씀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원문에서는 그의 나라 다음에 괄호가 돼 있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그의 의라고 나오는 본문도 하나님의 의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간단하게 말해볼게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 뭐 붙어있는 수식어고 다 떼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 자체를 구하십시오. 인간의 삶의 기본과 본질은 이 하나님에서 출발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인의 시작이고 출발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을 것이 우리의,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그 본질적인 문제이고, 이것을 통해서 모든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라는 것을 잘 몰라요. 영혼과 생명, 의식주도 모두 다 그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 순서를 바꾸기 위해서 이 본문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사랑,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뒤집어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이 시간 있기를 소망합니다. 의식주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 있는 기본적인 모든 문제들, 염려들, 걱정들 자기가 해결하려고 아, 자기가 해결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 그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야, 너희들 맨날 그 의식, 의식주 그런 거 맨날 걱정하더라. 내가 그 염려 오늘 한 방에 해결해 줄게. 그 대신 결정해라. 평생 앞으로 너의 모든 처음의 시작을 하나님 한 분만 섬기기로, 그리고 그 한 분만 찾기로, 그 한 분만 구하기로 결정해라. 하나님의, 우리 복 많이 구하죠. 이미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 자체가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이 우리 삶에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평생 죽을 때까지 너는 의식주에 관련된 거 기도 안 해도 된다. 너희의 의식주에 관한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오직 오늘 기도 제목은 하나님 하나다. 그분만을 전심으로 오늘 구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음성에 반응해서 우리는 이 패러다임의 벽을 한 번쯤은 현실의 모든 이 삶에서 그냥 우리의 언어가 아니라 이 현실의 삶에서 한번 실제로 넘어봐야 합니다. 의식주냐 하나님이냐 이렇게 할 때 영혼 없는 새들도 들풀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선택해 봐야 합니다. 그때 죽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정말 죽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어때, 진짜 하나님을 선택해도 되나? 얼마나 그 실존 앞에 내 마음이 떨리는지 몰라요. 어, 이렇게 살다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살다 나 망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좀 이상한 기독교인데? 이런 생각이 들어올 수 있어요. 저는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어, 진짜 하나님만 구하면, 정말 하나님만 찾으면 의식주가 해결된다고? 네, 해결됩니다.
그것을 이제 제가 맨 뒤에 알려줄 거예요. 또 뭐 여러분 이미, 이미 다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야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예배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전심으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입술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삶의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오직 한 분, 오직 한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만 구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가지고 도대체 뭐 하시려고 그럴까? 그렇게 패러다임을, 우선순위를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내 인생의 처음은 무조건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바꿔서 도대체 뭐 하시려고 그러나? 자, 삼십삼 절 말씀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한 분만 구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주신과 동시에, 이거는 정말 놀라운 축복이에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거를 원해서 나는 이 모든 거 의식주 그냥 평생 걱정 없고 염려 없이 이 모든 거 그냥 해결하고 싶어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 내 머릿속에서 바뀌어서 나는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만을 찾기로 결정합니다. 내 인생의 의식주보다 더 위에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고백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이렇게 더해 주시면 넘칠 거 아니에요. 정말 풍부해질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 최고급 요리를 먹게 하기 위해서, 명품, 명품 옷을 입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집 아파트 평수를 훨씬 더 큰 곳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자녀들을 하버드나 아이비리그로 입학시켜 주시기 위해서, 내 차를 테슬라로, 람보르기니로, 발음 맞나요? <laughs> 바꿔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매일 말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그런데 아, 이런 건 우리한테 하나도 안 중요하지. 예수님이 최고인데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 그런데 이런 삶을 추구하고 살고 있는 저 같은 삶을, 저 같은 사람을 주님은 오늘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줄 거야. 하나님 한 분만 구하고 그러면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너를 넘치도록 내 마음껏 축복할 거야. 여기 정말로 물질적인 축복이 넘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 물질의 축복을 어떻게 쓸까요? 이 물질의 축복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리는데, 영혼을 사랑하는데, 그리고 어, 예, 그런 곳으로 흘려보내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없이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의식주 한 방에 해결하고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리고 그냥 좋은데 그냥 한 번에 딱 붙고 좋은 남자 딱 만나고 한 번에 해결되는 그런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 우리가 평생 구해봤자 하나님은 그런 걸 안 주세요. 오늘 바위샘의 모든 성도분들이 하나님 한 분만 구해서 그분으로부터 어, 넘치는 그 복음을 흘러받아가지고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옆에 있는 바위샘의 지체들에게 흘려보내고 약한 자를 섬기고 어, 사랑해야 될 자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우리 바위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 받아서 한번 오늘의 기도 제목이 뭐 많이 있을 거예요. 바위샘 기도 제목을 하면서 이것을 꼭 일 순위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이 벽, 이 패러다임의 벽을 넘어보지 않으면 하나님을 내가 진짜 만났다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힘들어요. 이거 이, 이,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죽도록 외쳐봐야 돼요. 죽도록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덤벼봐야 돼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때 자기 자신 안에 성령께서 도우시는 것을 느끼고 오늘 이 말씀을 반드시 듣고 실천하셔서 이 벽을 넘, 넘으시는 바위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